현대 명리학을 선도하는 백산사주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주 실관 시간입니다. 오늘 이 사주는 술월의 정화입니다. 술월의 정화라면은 일반적으로는 약하기 때문에 인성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목인, 정인 또는 편인인 그 오행이 천간에 있어주길 바라고, 지지에서는 인묘, 사오미, 술토, 지지에서 양의 속성을 가진 인묘, 사오미, 술토가 있으면은 원래는 좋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자세히 살펴보면은 술월의 정화임에도 불구하고 지지가 미토, 묘목, 술토, 미토 모두 지지의 양의 속성을 가진 오행들로만 구성되었고, 또 천간에도 을목, 병화, 정화가 천간에서 보입니다. 이런 경우는 사주가 강하다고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판단하는 기준은 천간에 어떤 오행이 있든 없든 설사 임계수나 경신금이 오더라도 지지에서 인묘, 사오미, 술토로만 구성된 사주가 되면은 수와 금이 용신과 희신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천간에 있는 글자가 임계수가 있고 경신금이 있다 하더라도 지지의 그 뿌리를 전혀 둘 수가 없는 사주 구성이기 때문에 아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천간에조차도 용신에 해당되는 임계수, 경신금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모든 사주가 기신과 구신 또는 한신이지만은 기신과 다름없는 오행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일한 희신에 해당되는 오행인 신금은 술토 속에 있는 정화로 인해서 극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없다고 하는 것이 옳습니다.
이런 사주를 볼 때는 간혹 실수를 많이 합니다. 오직 술월의 정화라는 그 단서만을 가지고 목이 용신이고 비겁인 병정화를 희신으로 보아서 그 인겁을 용신과 희신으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구든 그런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본인 스스로의 사주를 가을의 정화라는 단서만을 가지고 사주 8글자가 모두 용신과 희신으로 된 좋은 사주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입니다. 명리학을 공부하신 분들 중에는 깊이 있게 공부하신 분들도 있고 취미 삼아 하는 공부도 있고 또 깊이 했다고는 하지만은 잘못된 격국론이나 신살류에 빠져서 정통한 명리학을 배우지 않고 마치 사주를 보면은 모든 사주를 풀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에 넘쳐 있는 분들이 없지 않습니다. 이분 역시 명리학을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이고 이 사주를 정확하게 본다면은 용신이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희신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그것을 완강히 부인하시는 분입니다. 사주 8글자가 모두 용신으로 된 좋은 사주라는 그것을 그런 말에 취해서 오직 술월의 정화는 무조건 인급이 용신이라는 그에 매달리고 있는 분입니다. 이분은 실제 성정이 비견과 겁재에 해당되는 그런 성정이 굉장히 강하게 기구신으로 보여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물이 전혀 없기 때문에 사주를 통제해 줄 수 있는 관성도 부재합니다. 희신은 용신인 관성이 없는 가운데는 사주에 있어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특히 이 사주는 운에서 임계수가 오든 경신금이 오든 사주에서 천간에서 이 글자를 받아줄 수가 없습니다. 금이 오면은 극을 하고 수가 와도 강한 화기로 인해서 또 한신이 그 용신의 기운을 설기시켜버림으로 인해서 가을의 정화가 강해져 버렸기 때문에 용신과 희신이 사주에 근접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지지도 상황은 똑같습니다.
모두 미토, 묘목, 술토, 미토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해자, 축, 진신, 유금, 즉 천간에 있는 임계수와 경신금의 뿌리가 되는 글자가 대운이나 세운에서 오더라도 사주 원국에서 충분히 끌어당겨 줄 만한 글자가 1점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 처의 사주를 살펴본 결과 묘월의 갑목사주가 화토가 용신인데 천간에서는 정화상관과 정편재가 좌우에서 포진되어 있습니다. 천간의 모습 그대로 식신생재를 하는 사주이기는 하나 이 사주는 무관사주입니다. 무관사주인데도 또 한신에 해당되는 그 금의 기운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렇다 보면은 이 사주에서는 조심스럽게 남편과의 인연의 고리가 박하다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자기 사주가 8글자가 모두 용신과 희신이라는 것에 취해서 살아가는 동안 어느 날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위기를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주는 좋다고 받아들이고 나쁘다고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서 안으로는 자기 내면을 수양하고 바깥으로는 주어진 대로 순리를 받아들여서 자기 근기에 맞는, 자기 분수에 맞는 삶을 지향하는 것입니다. 명리학의 고전으로 잘 알려져 있는 자평진전의 서문에는 호공보라는 그 당시 유학자가 사주는 인간의 심성을 잘 판단해서 자기의 삶을 보다 윤택하게 발전시켜 나가는 데 큰 의미가 있다는 그런 내용의 글을 써놓은 바가 있습니다. 적어도 명리학에 관심이 있는 분이 내 사주가 수금이라는 그런 조언을 받고도 그것을 거부하거나 남이 봐서 객관적으로 도저히 그 사람의 삶을 좋게 평가할 수는 없는데 이분은 그런 귀를 닫아버리고 사는 분입니다. 그래서 아주 위험천만한, 차라리 이 공부를 배우지 않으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 만큼 이 명리학이 오히려 본인한테는 독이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사주를 오늘 사주실관에서 시청자 여러분과 공유를 해보고 싶었던 이유는 용신도 없고 희신이 없는 이런 답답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인간의 본능은 무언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내 사주가 좋아야 되겠다는 그런 그 함정에 빠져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는 본인이 배우든 또는 남에게 가서 그 자기의 사주를 통변을 통해서 경청을 하든 아주 겸허하게 받아들여야만 자신의 사주를 극복하고 보다 나은 삶으로 자기를 경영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사주는 아주 그 용신도 없고 희신이 없는 사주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상담을 오랜 동안 하면서 느낀 것은 사주는 매우 정확하고 우리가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사주가 모든 것을 대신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좋은 사주로 태어나도 그 역량을 충분히 펼치지 못한 분들도 있는가 하면은 매우 그 용신과 희신이 미약하지만 그러나 주어진 대로 자기 삶을 아주 그 남보란 듯이 성공적으로 끌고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자기 사주를 인정하고 자기의 분수에 맞는, 그리고 자기의 몸과 마음을 잘 다스리는 분들한테만 가능했다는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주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일종의 그 나침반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자기의 삶을 하늘에서 부여받았다 손 치더라도 본인이 완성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사주를 참고한다면은 우리 명리학을 통해서 내 사주를 내가 안다는 것만큼 큰 축복은 없을 것입니다. 본인의 좋은 쪽으로만 해석하고 감정을 앞세워서 본인에 대한 좋은 조언들을 거부하고 무시한다면은 운명은 잔인하게 본인을 옥죄어 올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겸허한 자세로 공부를 하고 좀 더 겸허하게 자기 자신을 객관화하고 분수에 맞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자평진전의 서문에서 호공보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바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